거의 뭐 이틀에 한 번꼴은 말씀하실 정도로 얘기를 들었었는데, 보아가 활동을 하면 그 얘기를 다시 듣는 거고, 보아가 활동을 안 하면 좀 잠잠해지는 거고 그런 것 같아요. 준오헤어 광명 아브뉴프랑점 원장 다인입니다. 어, 저는요, 말 그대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제 친구가 미용을 굉장히 좋아하던 친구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가 하는 걸 보면서 옆에서 아, 나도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고등학교 때 이대 삼 호점에서 아르바이트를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. 학교 끝나고 가가지고 그렇게 시작을 하였고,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정식으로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. 그 당시에 이대에 정말 뭐 엄청 유명한 데도 많았고 미스코리아 머리 한 데도 많았고 저렴한 그런 저가 살롱도 있었고요. 근데 저는 좀 준오헤어라는 곳이 교육적인 체계적인 시스템이나 회사가 크기 때문에 준오헤어를 더 선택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제가 코찔찔이었던 시절에 하루 종일 서 있는 거에 대한 그런 다리의 고통? 그때는 적응이 안 됐던지라 퇴근하면서 골목길을 걸어가는데 다리가 너무 아파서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걸어갔던 적이 있어요. 잠깐만요. 갑자기 눈물이 날라 그러지? <laughs> 디자이너가 되고 원장이 되고 인턴 기간까지 합치면 한 십칠 년 정도, 그리고 십팔 년 해를 맞이한 것 같아요, 올해. 인턴으로서 디자이너의 꿈을 바라보면서 달려오다가 디자이너가 딱 된 그 순간에는 가장 저에게 힘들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. 일단 저의 첫 번째 목표를 이루고 나서 그 다음의 꿈이 분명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준오 헤어는 준오맨들끼리는 서로를 성장시킨다고 하잖아요. 근데 그 일원이 저는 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제 스스로가 너무 창피했었어요. 디자이너 한 삼 년 차, 사 년 차, 사 년 차 정도 이후부터 아, 다시 목표를 새롭게 잡고 처음부터 다 다시 시작했어요. 고객님 맞이하기, 그리고 고객님 응대하는 법, 그리고 매장 안에서 나의 모습 하나도 빠뜨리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했었어요. 지금 저를 찾아주시는 오래된 고객님들은 한 십일 년, 십이 년 정도 되셨을 것 같아요. 뭘 하더라도 아, 우리 다인 선생님이 하는 거는 언제나 마음에 들어. 나 여기 오면 기분이 좋잖아. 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헤어 디자이너는 되게 멋진 직업이거든요. 고객님한테 디자인도 선물해 줄 수 있고 행복함도 줄 수 있고 때로는 친구가 되어줄 수도 있고, 일단 이 한 우물 안에서도 우물의 끝까지 파보지를 않았는데 다른 우물을 판다라는 거는 너무 인생에서 무의미한 일인 것 같아요. 그 목표의식을 잃지 않는다면 누구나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